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오프로드의 전설, 그리고 진정한 SUV 아이콘이라 불리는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입니다. 수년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미국 시장에 돌아온 이 모델은 단지 과거의 이름만을 되살린 것이 아닙니다. 토요타는 이번 신형 랜드크루저를 통해 전통적인 강인함과 현대적인 효율성, 그리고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2026년형 랜드크루저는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예전보다 조금 더 컴팩트해졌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여전히 강인함과 기능성을 드러냅니다. 클래식한 박스형 실루엣과 강렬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전통적인 원형 LED 헤드램프와 헤리티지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는 본격적인 오프로드 차량으로서의 성능을 시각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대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powertrain입니다. 과거의 V8 엔진은 사라지고 2.4리터 터보차지 하이브리드 엔진인 iForce Max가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총 시스템 출력은 326마력, 최대 토크는 에 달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구현했기 때문에 연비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개선되었습니다. 복합 연비 약 23mpg는 이 정도 크기의 SUV로는 매우 뛰어난 수치입니다. 그러나 랜드크루저의 진가는 외형이나 연비에만 있지 않습니다. 이 차량은 본격적인 오프로드 환경을 위한 설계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Locking differential, Multi Terrain Select, Crawl Control, Downhill Assist, 그리고 전륜 sway bar 분리 기능까지 그 어떤 지형에서도 탁월한 주행 안정성과 견인력을 제공합니다. 접근 각도는 약 30도, 이탈 각도도 매우 우수하여 험한 산길이나 바위 지형에서도 자신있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디자인은 매우 실용적이며 동시에 현대적인 감각을 갖추고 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대시보드, 직관적인 버튼 배열, 그리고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된 물리적 버튼들이 인상적입니다. 중심에는 12.3인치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디지털 계기판을 통해 차량의 오프로드 상태, 주행 정보, 연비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편안하고 지지력이 뛰어나며 고급 trim에서는 열선 및 통풍 시트, JBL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후석 120V 콘센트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제공됩니다.
모든 구성은 실제 오프로드 환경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 주행까지 고려한 설계입니다. 2026 랜드크루저는 세 가지 트림으로 출시됩니다. 기본형인 1958 모델은 이름 그대로 오리지널 감성을 담은 구성으로 직물 시트와 단순한 구성으로 오프로드 중심 유저에게 적합합니다. 중간 트림인 랜드크루저는 보다 다양한 편의 장비와 기능을 갖춘 균형 잡힌 선택이며, 최상위 트림인 퍼스트 에디션은 한정 생산으로 투톤 페인트, roof rack, 암석 슬라이더, 그리고 프리미엄 옵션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약 5만 5천 달러부터 시작하여 최고 트림은 약 7만 달러 중반에 이릅니다. 안전 사양도 주목할 만합니다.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3.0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보행자 감지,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안심할 수 있습니다. 2026 랜드크루저의 복귀는 단순한 과거 회귀가 아닙니다. 토요타는 이 모델을 통해 진정한 오프로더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크기와 연비는 줄이고 성능과 실용성은 극대화했습니다. 오버랜딩, 아웃도어 캠핑, 긴 거리 여행, 혹은 일상적인 도심 주행까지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전천후 SUV. 바로 이 랜드크루저입니다. 토요타는 이 차량을 통해 브랜드의 철학과 미래 방향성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한 지속 가능성과 연료 효율성, 고전적인 디자인 감성과 최신 기술의 결합, 그리고 실전에서의 강인함까지. 이 모든 요소를 갖춘 SUV는 흔치 않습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지프 랭글러, 포드 브롱코 또는 기존 4러너와 비교했을 때 과연 랜드크루저가 최고의 선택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실제로 오프로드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의 큰 매력을 느끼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USA 카 리뷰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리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 비교 분석, 실주행 테스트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언제나 USA 카 리뷰와 함께 하세요. 감사합니다.